그 유니패스를 가입하고 공인인증서까지 다 만들었고 통관 고유번호까지 완벽하게 끝난 상태라고 이제 가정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로그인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매번 이제 매번 수출 신고할 때마다 이제 쓰는 내용이에요. 그럼 먼저 자주 쓰는 건 다 여기 다 있습니다. 수출 신고서, 해외 거래처 부호, 뭐 이건 계속 어, 여러분들 나머지는 여러분들 아무런 관련도 없어요. 그래서 해외 거래처 부호 하냐, 수출 신고 하냐, 이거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 거래처 부호까지만 설명해 드릴 거예요. 통관 고유번호 어디서 할까요? 통관 고유번호 여기 있죠? 통관 고유번호 신청. 당연히 여기서 진행하는 거는, 거는 다 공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로그인 가능해요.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뭐 내용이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이거 내용 하시는 것보다는 이 페이지를 그냥 넣었어요. 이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근데 정말 생각 없이 여기다 테라노바 코리아로 썼다 해서 진짜 회사 이름을 똑같이 테라노바 코리아 쓰면 될까 안 될까요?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여기다 홍길동 썼다고 진짜 홍길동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여기는 자기 이름 넣으면서 지금 봅시다. 먼저 신청번호는 여러분들이 넣으실 게 아니에요. 자동적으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채번이 되어 있고요. 상호, 테라노바 코리아, 대표 이상수, 사업자 등록번호, 관세청에 쓰는 사업자 번호도 넣어야 돼요. 넣어야 되고 통관 고유번호 테라노바 일공팔 일공일구, 이건 피피티 파일을 받으면요 더 자세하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신청자 연락처, 그냥 제 전화번호 넣으면 되거나 우리 담당자 연락처 넣으면 돼요. 왜냐면 이게 문제 생길 때 확인해야 되니까. 상호, 상호, 그러니까 고객 이름 쓰는 거예요. 고객 이름 이거 넣고요. 국가명 같은 경우는 프랑스 이제 원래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코드 같은 경우는 컴퍼니, 그냥 회사다. 그냥 개인이라 할 필요도 그냥 컴퍼니라 넣으세요. 컴퍼니 넣고, 아이에스 코드는 뭐냐면 United States, Uni, United States of America, 유에스에이, 유에스 어느 게 표준 거예요? 표준이에요. 그거 모르잖아요. 이건 마음대로 넣어도 돼요. full name을 알아서 넣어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국가마다 표준화된 코드가 있습니다. 그게 아이에스오 값이에요. 모든 예를 들어서 뭐 국가도 아이에스오 값이 있고 색상도 아이에스오 값이 있고 다 표준 값이 있어요. 레드도 아, 레드에 맞는 두 자리도 되는 표준 코드 값이 다 있어요. 그런 것처럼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프랑스면 프랑스, 여기서 이 돋보기 표시를 켜서 국가를 선택이 되는 거예요. 미국 같은 표준명이 그 유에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만 입력하면 뒤에는 자동 완성으로 채워집니다. 이거 됐고요. 우편번호 같은 경우 넣으면 되고, 행정구역 같은 경우는 어쩔 때는요 스페인어나 포르투갈어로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게 어디가 주고 어디가 시인지 어느 이게 아파트명인지 뭔지도 몰라요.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당히 그냥 떼서 적당히 넣으세요. 솔직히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거리, 이거 참 이거 할 때 제가 어쩔 때는 구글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어디에 거리인지부터 다 검색했는데 그게 아무런 의미도 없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데이터, 이거 결국에는 관세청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거를 통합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그냥 주소 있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 결국엔 그 다음에 마지막 풀 어드레스는 또 이걸 또 다 합한 걸 넣는 거예요. 이 짓을 왜 하는지 진짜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에이오 인증 여부, 우리하고는 에이오가 전혀 상관없습니다. 에이오는 뭐냐면 미국에서 테러 위기가 벌어져 가지고 야, 테러 너무 물량이 너무 많은 거야. 내가 에이오라는 인증을 따로 해줄 테니까 에이오 인증 받은 업체는 우리나라 미국 들어올 때 신속 통관하게 해줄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에이오 인증 받은 회사가 스무 개 이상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에이오 인증 받으면 비용이 일 년 정도 걸리고 비용이 오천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범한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돼 있죠. 그럼 나머지는 실익이 없어요. 그 다음에 사업 형태는 우리는 이제 제조, 유통 그냥 혼용으로 하시면 되고, 취급 품목은 이게 삼각대면 삼각 그 카메라 주변기기 뭐 대충 적당히 쓰시면 돼요. 전자기기냐, 유아용품이다, 뭐 식기다, 뭐 이런 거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첨부파일 INVOICE, 아까 알캡처로 찍어둔 그 INVOICE 화면 있죠? 그 업로드만 하시면 돼요. 솔직히 수출 신고하는 것보다 이게 더 귀찮아요, 솔직히. 그래서 등록 누르면은 약 짧으면 일 분, 길면 삼, 사 분이면 다 마무리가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봤던 알투브로 찍은 이제 INVOICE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다 완료가 되면 여기 승인이라고 떠서 여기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뭐 어떤 액션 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수출 신고서 가서 이 등록된 코드를 당겨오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끝이에요. 더 이상 없어요. 그냥 이제 수출 신고서로 넘어가면 됩니다.